새해도 우리 국민들이 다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모든 게 잘 풀려서 어, 우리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올 한 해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안 아프고 건강하게 한 해 또 시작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나 싶습니다.
저 이제 아이가 두 명이 있는데 둘 다 건강하게 <laughs> 아이들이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고 이제 가족들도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드디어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부산 시민분들의 염원을 담아 힘차게 도약하는 이천이십오 년 부산시는 어떤 모습일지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사 년이 지나가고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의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 한 해 우리 부산 시민분들이 바라던 모든 염원이 이뤄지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부산시에서 이천이십오 년 어떤 시책과 제도를 마련하고 있는지 만나보러 왔는데요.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이천이십오 년 부산시는 시민행복도시 조성과 민생 안정에 중점을 둔 육 대 분야 칠십이 개의 제도를 발표했는데요. 과연 어떤 내용일까요? 이승우 기획팀장님과 말씀 나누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이천이십오 년 부산 작년 대비해서 전체적으로 좀 어떤 부분의 변화가 있을까요?
그 어느 때보다 가장 그 경제적인 불확실성이 높은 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생 안전에 가장 큰 주안점을 두었고, 그다음에 부산이 직면하고 있는 인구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저희가 주차, 어, 저출산 대책을 좀 강화했습니다. 그리고 시민생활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 그, 그 복지, 보건, 교통 분야에 특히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특히 우리 부산의 경제 활성화에 관련된 정책 주요 사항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민생경제 불확실성을 줄이기 위해서 자금 지원에 주안점을 뒀습니다. 어, 천팔백억 원 규모의 비-, 그 비타민 플러스 자금을 마련했습니다. 중저신용자 여러분께 대출 한도를 팔천만 원으로 확대하고 일 퍼센트 이자 차액 보전을 지원합니다. 어, 이 밖에도 신용회복 변제 이행 중이거나 완제하신 소상공인 여러분께 저금리 직접 대출과 일 퍼센트 이자 차액 보전을 지원합니다. 또한 소상공인 사업정리 도우미 지원 대상을 삼백삼십 개사로 확대하고 폐업 비용을 최대 사백만까지 확대 지원합니다.
이제 우리 부산의 생활인이라면 우리 교통 분야에서도 관심이 많을 텐데요. 우리 교통 분야에서는 어떤 새로운 변화가 있을까요?
어, 백양터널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일부터 무료화되고 해운대 일원의 교통난 해소와 시민 여러분의 요금 납부 편의를 위해서 광안대교 전차로 하이패스가 적용되고 영상인식으로 요금을 징수하는 스마트 톨링 시스템이 이월 이일부터 시행되게 됩니다.
우리 부산이 풀어가야 할 숙제 중 하나입니다. 바로 저출산 문제인데요. 먼저 시민들의 의견을 듣기 위해 어린이 도서관으로 향했습니다. 우리 부산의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아이들을 직접 키우고 있는 부모님들의 이야기 지속적으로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어머니들 만나러 왔는데요. 만나서 그 이야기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이를 낳고 키워보신 분들이라면 이 출산 보육 제도의 필요성 잘 아실 텐데요. 어머니는 시에서 받은 육아에 관련된 혜택 같은 거 있으신가요?
네. 그 요즘에는 아이들이 태어나면은 좀 현금성으로 이제 진, 진짜 자기 집에서 필요한 물건들을 살 수 있는 그런 지원들을 많이 해줘서 그걸 육아용품도 많이 구매를 하고 좀 생활에 필요한 물건들을 살 수 있어서 실질적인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혹시 앞으로 어, 육아에 있어서 이런 것들이 시책으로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이 있으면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사실 현금성 지원이 아이를 키우는데 정말 많은 물품을 구입해야 되고 비용이 많이 들다 보니까 그런 지원들이 좀 더 있으면 <laughs> 가장 좋을 것 같고 또 이런 들락날락 같은 아이들이 이용할 수 있는 이런 공간들도 더 많이 생겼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아이들이 체험하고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 예.
우리 부산 시민들의 목소리가 시책에 잘 반영됐는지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
네, 저희 시는 저출생 극복을 위해서 신혼부부 주거비 부담 해소를 위해서 신혼부부 주택융자 및 대출이자 지원 사업의 부부 합산 연소득 기준을 팔천만 원에서 일억 삼천만 원, 지원 대상 주택 요건을 삼억 원에서 사억 원까지 확대하고 어린이집 현장 학습비를 삼 세에서 오 세에서 이 세까지 추가해서 지원함으로써 부모 부담을 경감시키고자 하였고, 부모 보육료, 누리가정 보육료를 오 세까지만 지원하던 것을 사 세까지 추가해서 지원할 계획입니다. 온 부산이 온종일 당신처럼 애지중지 사업의 일환으로 삼육오 열린 시간제 어린이집 운영 등 시간제 보육을 확대해서 부모님의 양육 부담을 경감할 예정입니다.
어, 팀장님, 그리고 이 출산 시에 어, 신혼부부들이 조금 부담을 덜 수 있는 혜택이나 아니면 다자녀 가정에게 주어지는 혜택 같은 시책도 마련되어 있나요?
아, 네. 저희 시는 정부 첫 만남 이용권과 연계해서 모든 출생아를 대상으로 첫째 이백만 원, 그 다음에 둘째 이후 사백만 원의 출산지원금을 지급하고 있고, 이십삼 년 시월부터는 다자녀 기준을 세 자녀에서 두 자녀로 확대해서 공용주차장 오십 퍼센트 할인, 광안대교 통행료 면제, 체육시설 할인 및 영화박물관 관람료 면제, 그리고 다자녀 교육 지원 포인트 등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꿈과 희망이 가득한 청년 세대. 하지만 요즘은 청년들의 어깨도 무겁습니다. 청년들의 짐을 덜어줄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저도 내 집 마련 빨리 하는 게 목표인데요.
네.
그 집값 안정되는 것도 그렇고, 어, 그 청년 주택도 더 좋은 곳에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저는 지금 다른 지역에서 월세 지원 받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게 부산은 <clears throat> 없는 걸로 알거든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그런 거 있었으면 좋겠어요.
청년들이 다양한 이유로 부산을 떠나고 있다는데요. 부산시에서는 어떤 대책 마련했을까요? 자, 우리 부산의 청년 이탈 그리고 일자리 문제가 계속해서 대두되고 있습니다. 우리 이에 대해서는 어떤 정책들 마련되고 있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청걸 기업을 추가 발굴하고 그다음에 청년잡 프로젝트를 추가 확대할 계획입니다. 또 체감도 높은 청년 정책은 청년 기프카드와 청년 만원문화 패스, 청년 두배 기쁨 두배 통장을 추가 확대하여 청년에 대한 체감도를 높일 계획입니다.
이제 모든 시민들의 걱정거리죠. 바로 경제입니다. 지역 경제의 뿌리이자 기둥이라고 할 수 있는 전통시장을 찾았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부산의 경제가 살아나기 위해서는 소상공인들을 위한 시책과 제도도 마련이 되어야 되는데요. 이번에는 시장 상인분들을 만나서 이번 경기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그리고 또 바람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 목소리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 속에서 우리 부산시에서 좀 어떤 시책이 나와야 좀 상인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까?
부산시의 협조는 뭐 다른 게 없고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 수 있도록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지역 화폐를 조금 더 융통성 있게 조금 조달을 해주시면 지역 상인분들도 이제 좀 매출도 오를 거고, 그리고 주변 상인분들도 되게 다른 곳에서도 좀 쓸 수 있게 해주시면은 좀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상인분들도 좋은 아이디어가 많았는데요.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방안들 없을까요? 어, 회장님, 이번에 소상공인 살리기 협의회에서는 이천이십오 년에 우리 소상공인들을 위한 분야별 정책 제안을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 네, 맞습니다.
어, 어떤 정책들을 제안하고 있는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예, 어, 자영업자의 부채를 어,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어, 자영업자의 지금 현재의 대출에 어, 대한 대안대출을 통해서 호주머니가 조금 홀가분해질 수 있게끔 하는 부분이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어, 소비 진작 정책으로 지금 어, 시민들이 코로나 때처럼 재난지원금을 받으면서 지역에 어, 선순환 소비를 할 수 있게끔 해줄 수 있는 방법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온라인의 피해를 많이 막을 수 있는 온라인 공정화 플랫폼 같은 경우는 상인들한테는 특히 더 도움이 될 것이고요. 저 마지막에는 개별 점포에 대한 어떤 지원으로 이제 이들이 모여서 조직화할 수 있게끔 골목형 상점가 어, 지원 조례를 좀 잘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네, 오늘 전해드린 내용 정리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경제, 일자리, 청년 분야고요. 도시교통 분야입니다. 마지막으로 여성 출산 보육 분야입니다. 그 밖의 사항은 부산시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세요.
아무래도 부산에는 혼자 사는 일 인 인구가 좀 많다 보니까 일 인 가구를 위한 청년들의 이제 월세라든지 좀 일 인 가구를 위한 청년들의 좀 지원이 되는 부분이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처럼 뭐 보육 뭐 시간을 좀 늘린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맞벌이 부부들이 일을 좀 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육아나 아이들 키우는데 더 좋은 시책들이 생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기초연금이나 좀 많이 주면 좋지 뭐.
아, 그럼요.
<laughs>